안녕하세요. 사주 풀어주는 남자 사풀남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도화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시청자분들이나 주변 지인분들이 영상을 보고 도화살에도 종류가 있다던데 나는 어떤 도화살인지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셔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사실 저도 사주명리학 공부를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되었을 때 가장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도화살이었거든요. 아무래도 도화살이라고 하는 게 사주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가장 많이 접해봤던 살이기도 하고, 직접적으로 내가 이성에게 매력이 있는지, 회사나 학교에서 인기가 많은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지를 간단하게 볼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가장 보고 싶어하는 사주인 것 같아요. 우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도화살 보는 방법을 짧게 다뤄보고 도화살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삼합에 해당하는 글자 중에 하나가 년지나 일지에 있고 다른 지지의 자리에 그 글자에 해당하는 도화살 글자인 자오묘 중 하나가 있으면 도화살이 있다고 합니다. 보는 방법은 이렇게 비교적 간단하죠. 그런데 제가 방금 삼합이 년지나 일지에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사실 년지보다는 일지에 있는 도화가 더 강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특히 일지 도화이신 분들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지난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십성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나를 의미하는 일간과 나머지 글자들 간의 관계를 통해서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 총 10가지 형태로 존재하는 것을 십성이라고 하는데 도화살도 이렇게 십성을 통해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화살에는 비겁도화, 식상도화, 재성도화, 관성도화, 인성도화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의 사주가 특히 일주도화라면 이 중에서 어떤 도화에 해당하는지 보시고 그 도화살의 특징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좀 더 내 매력을 어떤 방향으로 높여가야 할지 방향성을 정할 수 있겠죠. 도화살의 종류를 알기 위해서는 도화가 되는 자리의 글자가 어떤 십성인지 알면 되는 거예요. 이 사주에서는 일지의 미토가 일간과 같은 토니까 비겁도화가 되는 것인데 십성 보는 방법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한번 드렸었으니까 오늘은 생략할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클릭하셔서 십성에 대한 지난 영상 한번 봐주시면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사주가 익숙치 않으신 초보자분들은 어떻게 보는지 모르셔도 돼요. 이렇게 만세력 어플을 깔아서 여러분 생년일시만 입력해주면 어떤 십성인지 이렇게 다 나오거든요. 어플을 통해서 도화가 되는 자리에 있는 글자의 십성이 만약에 비겁이면 비겁도화일 거고 식상이면 식상도화라고 하는 거죠. 이 사주의 경우에는 편재라고 되어 있으니까 재성도화겠네요. 그럼 이제 이런 각각의 도화살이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비겁도화는 외적으로 아름다워서 매력적인 사람이라기보다는 사람 관계에서 뭔가 매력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외모가 아닌 것으로 매력이 있으려면 성격이 좋은 것도 있겠지만 말을 잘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런데 한정된 얘기긴 하지만 비겁도화의 부작용으로는 부부의 세계를 한번 떠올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거나 재산을 탕진하기도 하죠. 일단 정리하자면 비겁도화이신 분들은 사람 자체가 매력적이어서 사람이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모이는 사람이다 정도가 되겠네요. 식상도화를 가지신 분들은 생각하고 있는 걸 말이나 행동으로 잘 표출해내는 사람들이 많아요. 표출해내는 방식은 내 외모를 꾸미는 것이 될 수도 있고 글을 쓰거나 영상을 만들거나 예술을 하는 창작활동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오히려 이런 말이나 행동들로 인해서 구설수에 오르기 쉬워요. 직장생활을 하시는 분들 중에 식상도화이신 분들이 아랫사람을 쉽게 대하다가 구설수에 오르는 경우가 더러 있는 편이에요. 재성은 남자 사주에서 여성을 의미해요. 그래서 재성도화이신 남성분들은 여자복이 많아서 여자로 인해 발전하게 된다고 해요.
하지만 재성이라는 게 이성과 관련되어 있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이성과 잘 꼬이는 분들이 많아요. 한마디로 재성도화인 남성분들 주변엔 여자가 많아서 이성 문제로 인한 연인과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 거죠. 내 얘기인가 싶은 남성분들은 내가 재성도화는 아닌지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맞다면 이성관계를 늘 조심하셔야 해요. 관성은 여자 사주에서 남성을 의미해요. 재성도화인 남자와 마찬가지로 관성도화인 여성분들은 주변에 남자가 많아요. 당연히 남자관계를 조심하셔야겠죠? 그리고 관성이라는 건 벼슬관이라는 한자를 써서 명예와 권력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관성도화이신 분들은 직장에서 승진도 잘하고 능력을 인정받게 돼요. 하지만 동시에 승진을 하고 사내에서 권력을 얻을수록 이성관계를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만약에 관성도화이신 여성분들 중에 내가 지금 직장에서 인정도 잘 받고 있고 승진도 할 것 같은데 주변 남성들이 다가온다면 이성관계 문제는 꼭 주의해주세요. 예전에 이성은 나의 생각을 주관하는 십성이라고 소개해드렸었어요. 그래서 인성도화이신 분들은 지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매력이 많다고 할 수 있죠. 지적인 부분에서 매력이 많다는 건 지적인 부분을 활용해서 다수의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능력이 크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인성도화인 사람들은 종교인이나 선생님, 철학가와 같이 자신의 생각, 주관을 다수의 사람에게 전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요즘에는 SNS에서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으로 인기가 많아진 인플루언서들이 인성도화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도화살의 종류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현대사회에서 일반적으로 좋다고 하는 이 도화살들도 너무 기운이 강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도화살을 이성관계에서 인기의 척도로 단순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자신에게 해당하는 도화살이 무엇인지 이해해보고 나를 돌아봤을 때 일치하는 문제점이나 장점이 있다면 앞으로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조심하고 좋은 점들이 내 경험과 맞는다면 그 매력들을 어떻게 키워나갈지 고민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